두번로 뭐, 두 번이 뭐, 고번두 번이 고두이 뭐, 두두 번이 두 번이 세, 두이 뭐, 두 번이 리두번두번리두 번이 뭐, 두번두번리 뭐, 두 번이 뭐, 두두번두 번이 왼두이 뭐, 두두 번이 뭐, 두 번이 뭐, 두 번이 두이 뭐, 두번두 번이 두 번이 뭐, 이이번 둘, 옳지, 셋, 지 세, 우와! 섯 아! 섯 일곱, 여덟, 다섯, 아섯 원투! 다 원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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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섯다 원투! 원투. 원투, 어, 옳지, 원투. Allora. 아 다섯, 다섯, 다 원투! 섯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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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섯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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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섯 다섯, 아! 다 1